흡연자가 있는 가정의 어린이 머리카락에서 니코틴이 최대 두 배 이상 검출됐습니다. 담배 연기를 직접 맡지 않아도 흡연자와 같은 공간에 있는 것만으로도 유해물질의 영향을 받는 삼 차 흡연 피해가 확인됐습니다. 김소영 기자입니다.
지난해 기준 충북도민의 흡연율은 이십일 점 구 퍼센트, 전국 열일곱 개 시도 가운데 세 번째로 높습니다. 자녀를 키우는 보호자 대부분은 흡연하더라도 아이 앞에서는 삼가거나 따로 나가서 피운다고 말합니다.
퇴근하고 집에 가면 아이들하고 같이 있을 때는 어, 거의 담배를 안 피우려고 노력하고요. 귀가하자마자 손 씻고 옷 갈아입고 음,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애들하고 이제 시간을 같이.
충북보건환경연구원이 보호자의 흡연 여부가 자녀에게 어떤 영향을 주는지 알아봤습니다. 한 살부터 여섯 살 어린이 백여 명의 머리카락 일부를 채취한 뒤 니코틴 노출량을 검사했습니다. 분석 결과 보호자의 흡연 여부에 따라 큰 차이가 났습니다. 최장 일 년 동안 모발에 축적된 니코틴 평균 농도가 흡연 가정 자녀는 일 밀리그램당 영 점 영구육 나노그램으로 비흡연 가정 아이보다 이 점 칠 배 높았습니다. 검사에 참여한 백여 명 가운데 보호자가 집안에서 담배를 피우는 가정은 세 곳뿐이었습니다. 담배 연기를 직접 맡지 않아도 흡연자 곁에 머무는 것만으로도 영향을 받는 삼 차 흡연 피해가 확인된 겁니다. 보호자가 흡연할 때 뿜어져 나온 독성 물질이 머리카락과 몸, 옷과 가구 등에 흡착했다가 공기 중으로 배출돼 영향을 준 것으로 분석됩니다.
직간접 흡연이라기보다는 공간적으로 분리되어 있는 곳에서 이제 오염이 되었다고 예측을 할 수 있는데요. 아이들 같은 경우는 면역력도 약하고 어른들에 비해서 유약하기 때문에.
보건당국은 담배를 피우게 되면 최소 두 시간 뒤 실내에 들어가거나 입었던 옷을 즉시 갈아입도록 권장하고 있습니다. 또 간접 흡연의 피해를 막기 위한 금연의 중요성을 거듭 강조하고 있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김소영입니다.